토스전 bionic 이후에 late mechanic 보여달라고요? 알았어. 까이거 그냥 bionic으로 시작하고 mechanic 넘어가면 다 late mechanic이지 뭐. 3barrack bionic을 하면서 바로 mechanic으로 넘어가는 거죠. 인정? 지려버렸다. 작전만 들어도 벌써부터 이 아주 흥건해지는구만. 아, 왜 또 zealot이야 하필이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박 사건이구만. 스캔으로? 너 뭐하냐?
부속 건물 완성.
눈으로 봐주고요. 선로 보인 것까지 눈으로 봤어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라오시 타이밍 나오죠 이러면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애드온 달고 바로 업테란으로 넘어가는 거죠.
어디가 아프세요?
자, 전진.
어디가 아프세요?
자, marine medic 더 압박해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이러면서 투팩
업그레이드 완료.
옵저버 2대 개nice.
어디가 아프세요?
사업도 됐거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bionic이기 때문에 잘 안 죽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팩은 지어줘야 돼.
즉시 가겠습니다.
어때? 뭐야, bionic이 그냥 죽어? 3렉 지었니? 자, 이제 vulture 넘어가주면서
Supply Depot가
리버가 나왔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vulture 계속 써주고, 그 뭐야, 이제 엠베 지어주면 되겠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 정도로만 하고 바로 오팩토리 지어주면서, 자, 마린 메딕은 돌아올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비었죠, 완전히. 완전히 빌 수밖에 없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연구 완료.
자, 오지게 견제해주고
문제 없습니다.
vulture 생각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서플 하나 지어주죠, 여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이씨, 무서워라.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위기. 근데 언덕 위에도 탱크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삭 러쉬 한번 나가볼게요. 간만에 스타나 좀 해야겠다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스타 좋지.
부속 건물 완성.
상대는 지금 시야가 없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리버를 열심히 뽑고 있을 거기 때문에 아예 이게 막을 사이즈가 안 나오죠, 병력이.
말씀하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연구 완료.
자, command 하나 더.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로 돌리겠죠.
말씀하시죠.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자, 돌아옵시다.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오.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내려가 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전진 앞으로.
밑에 거.
기꺼이. 훌륭하군요.
와우. 와우.